경기주택도시공사 GH 이전 중단과 관련해 구리시와 시의회가 힘을 모아나가기로 했습니다. 집행부와 여야 시의원, 도의원 등이 초당적으로 GH 구리시 이전을 다시 정상적으로 추진해야 한다는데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보도에 양재정 기자입니다.
거듭된 불출석으로 민주당 의원들의 반발을 샀던 백경현 구리시장이 네 번째 만에 임시회에 출석했습니다. 백 시장은 시정 질의를 통해 경기도가 GH 이전을 중단한 것에 대해 다시 한번 강한 유감의 뜻을 밝혔습니다.
경기도 구리시 GH간 협약에 의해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던 행정 절차를 문서 한 장 없이 일방적인 기자회견으로 중단 통보한 것에 대해 19만 시민을 대신하여 유감을 표명합니다.
백 시장은 당사자 간의 9차에 걸친 실무협의체 회의와 경기도 도시계획을 조건부로 통과해 추진 중이던 사업을 정쟁거리로 삼은 도지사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경기도가 공공기관 이전 문제를 정치적 공방의 중심에 둠으로써 논리와 명분 없이 밀어붙이고 있어 만에 하나라도 경기 남부권에서 지속적으로 요구하고 있는 공공기관 이전 반대의 명분을 쌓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는 것은 아닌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GH는 수원 광교 신청사의 연구개발 인원 400명과 구리시 주사무소에 600명이 근무하는 조건으로 2031년까지 이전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경기도가 중단을 발표하면서 백 시장과 민주당 의원들은 대립각을 세워왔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은 백 시장이 서울시 편입을 동시에 추진하면서 벌어진 일이라며 소통이 없었던 부분을 문제 삼았습니다.
저희 의회 혹시라도 한 번이라도 소통이라도 한 번도 하신 적이 없으시죠? 그죠? 저희도 자체 간담회 한번 논의해 준 적 있으신가요?
준비 과정서부터 이걸 뭘 준비해야 됩니다, 이걸 준비해야 됩니다, 그걸 협의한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자, 소통이라는 거는요, 대화를 나누는 거잖아요. 그죠?
또 선택과 집중을 통해 집행부와 의회, 시민사회 등이 초당적으로 힘을 모아 경기도지사를 만나 이 문제를 풀어나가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저는 항의를 하든 설득을 하든 지난 한 달 동안 안에 벌어졌어야 되고요. 행해졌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지 않으세요, 선생님?
백 시장과 같은 당인 국민의힘 의원들은 경기도의 일방적인 중단 통보를 강하게 비난하며 백 시장을 두둔했습니다.
지난 경기북부 대개조 프로젝트라는 것을 경기도지사가 기자회견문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GH는 2026년 구리로 이전하는 것을 계획대로 모두 추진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번 임시회를 통해 집행부와 시의회는 소통으로 서울시 편입과 GH 이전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 힘을 모아나가자는데 모처럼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양재정입니다.